자, 이제 마미부 다음 참가자를 만나봅니다. 정미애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미애라고 합니다.
아름다울 미자에 사랑의 자를 쓰시는 정미애 씨.
맞아요?
지금 세 아이를 키우고 계시고요. 막내를 2018년 11월에 출산했습니다.
저도요.
와.
예. 며칠에 나왔어요?
저 14일에 나왔어요.
어머나, 그랬구나. 내가 5일 빨리 나왔네요. 그러니까 비슷한 지금.
어떡하지?
그래요?
저희 뭐 하고 와요. 오줌 가려고. 자야 되거든요. 지금 좀 잘까요? 아파서.
여기 들어가면.
아유.
아, 여기 옆에. 더 언니가 잘 알겠지만 하나 더 나고 하나 더 날수록
몸이 더 망가지지. 허리에 담 같은 게 절대 안 왔는데 셋째 낳고 담이 빡 오더라고. 그리고 나는 딱 느낀 게 제왕절개가 몸에 안 좋구나라고 느꼈어.
솔직히 밖에 외출 2시간도
미쳤다고 생각할 거예요. <laughs> 출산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러니까 몸 신체적으로 회복도 아직 제대로 되지도 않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망설였는데 그냥 뭐 한번 해보지 뭐. <laughs> 저는 산후조리도 포기하고 나왔습니다.
아, 음악을 느낀다. 음악을 느껴.
잘할 것 같아.
사랑도 부질없소, 미움도 부질없소, 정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운동 버려라 벗어라 월월월.
어우, 야야.
와. 소름 돋았어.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살라하네.
네, 네. 정미애 씨 올하트를 받으면서 즉석에서 합격하셨습니다.